한국기독교장로회 한기장복지재단이 재단 소속 4개 지역아동센터 아동 청소년을 초청해 2023년 지구평화 여름 캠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내일까지 제주월드컵리조트에서 2박 3일 일정으로 진행되는 캠프에는 아동 청소년 약 130명이 참여했습니다. 이들은 환경보전 과제에 대해 생각해보는 그룹 활동부터 관광까지 다양한 일정을 소화하게 됩니다. 캠프를 준비한 모슬포교회 손재운 목사는 캠프를 통해 환경에 대해 깊이 이해하고 체험하는 기회를 가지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한기장복지재단은 전국 21개 지역아동센터를 비롯해 120여 개의 사회복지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